받으셨다고 했잖아요. SMP.
네.
어디서 받으셨어요? 근처.
안양에서요.
안양에서. 그때 뭐 하시다가 그분이 손을 못 댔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환불 받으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맞아요. 색이 안 들어간다고.
아, 색이 안 들어가.
좀 열감이 있어가지고 땀도 좀 나는 편이라.
있으시고. 땀도 좀 나시고 열감이 있으시고 건조하신 편 같긴 해요. 각질이 막 그렇게 많으신 거나 하시는 타입은 아닌데 보통 피부가 건조하시고 열감이 있으신 분들은 점을 찍었을 때 그 점이 선명하게 남는 편은 아니거든요.
네. 네.
약간 묽어짐이 좀 있는 편이긴 해요. 두피 톤을 올리는 방법을 점으로 표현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차근차근 톤을 진하게 올릴 건데 고객님 두피 머리카락이 가장 어울리는 톤을 밸런스를 맞추면서 쌓아 올리다 보면은 자연스러운 고객님의 톤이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절대 무리하게 진하게 과하게만 작업 진행하지 않고 너무 또 안전하게 또 진행하게 되면 색이 안 입혀지고 하니까, 근데 그거에 대한 노하우는 저희가 가지고 있으니까요.
음, 자연스럽게.
걱정하지 않으시고 받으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가르마가 굉장히 넓고 머리숱이 얇고 적으신 편이에요. 가르마 작업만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전체적인 작업을 진행해야 된다고 컨설팅을 도와드리기는 했습니다. 왜냐면은 갈라짐이 되게 심하실 거예요. 가르마 방향을 바꾸거나 조금 갈라짐이 있더라도 다 채워져 그렇게 컨설팅 해드리겠습니다.